안녕하세요. 전남친입니다. 오늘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하는 HUG 청년버팀목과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보증하는 HF 청년버팀목 대출을 알아보고 차이점도 알아볼 거예요. 이 정도 요건만 알고 가셔도 집을 구하시는 데 있어서 막힘은 없으실 거예요. 우선 표를 보면 HUG와 HF 청년버팀목의 공통 조건이 있어요. 이건 둘 중 어느 쪽을 선택하더라도 충족이 되어야 하는 요건이에요. 연소득 5천만 원 이하, 보유자산 3억 6,100만 원 이하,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보증금 3억 이하, 나이는 만 34세 이하, 주택 관련 대출을 이용하지 않을 것. 이건 기존 다른 전세 대출이 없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공통 요건이었고, 추가적으로 HUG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듯이 대출과 보증보험이 패키지이기 때문에 요건이 추가됩니다. 가볍게만 알아두세요. 지금 보시는 조건들은 중개사가 알아서 찾고 계산하는 영역입니다. 대략의 설명만 드리자면 선순위 채권과 기존 임차 보증금을 더한 금액이 당연히 공시지가 곱하기 126% 금액을 넘어선 안 되겠죠. 다중 단독 다가구 주택 아니고 위반 건축물이 아닐 것. 이 부분은 중개사가 계약 전 건축물 대장을 통해 위반 건축물 여부를 확인시켜 드립니다. 그리고 다가구라고 해서 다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설정된 근저당권이 없고 선순위 기보증금을 더한 금액이 주택 가격보다 월등히 적다면 가능하세요. 다음, 임대인은 신탁 및 법인이 아닌 개인이어야 할 것. 단, 법인이라도 임대사업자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개인 신용도 750 이상, 집주인 동의가 필요. 이 부분은 채권 양도 또는 질권 설정 때문에 필요합니다. 1년 미만 미등기 신축 아파트가 아닐 것. 1년 미만 아파트는 아직 KB 시세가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시면서 머리 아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이 부분은 중개사가 알아보고 질문하며 알아서 찾아드려요. 자, 그럼 다음 표부터가 진짜 HUG와 HF의 차이입니다. 담보 종류를 보시면 HUG는 집 목적물을 담보로 대출을 실행합니다. HF 경우는 오로지 개인의 소득과 신용만으로 대출이 실행됩니다. 벌써 둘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럼 두 번째 대출 한도를 보시면 HUG는 전세 보증금 80% 이내로 최대 2억까지 대출이 나오고 보증금이 공시지가의 126% 안에 들어와야 합니다. 126% 안에 들어와야 하는 이유는 보증보험이 패키지라 그래요. HF 같은 경우는 연소득의 3에서 3.5배입니다. 연소득 5천만 원 기준으로 대략 1억 5천에서 1억 7천5백 대출이 가능해요. 물론 대출받은 금액이 있다면 받은 금액만큼 차감하고 차액만 대출 가능합니다. 그리고 HUG는 앞서 말했던 것처럼 보증보험이 의무지만 HF는 의무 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공시지가의 126%를 곱한 금액이 넘는 보증금의 집을 대출받을 경우에는 추후에 보증보험을 가입할 수 없다는 것 중요하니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HUG 대출 대상을 보면 소득 자체를 보지 않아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신청은 가능하나 은행에서는 소득을 물어보는 기이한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은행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돈을 빌려주지는 않아요. 상환 능력도 보기 때문입니다. HF를 보면 소득과 신용도에 의해서 대출 한도가 결정되기 때문에 증빙 서류가 필요해요. 그래서 4대 보험 가입된 상태에서 최소 1개월 만근한 근로자에 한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사업소득자도 소득금액증명원으로 소득을 인정받아 신청은 가능합니다. 자, 그럼 둘의 차이를 느끼셨나요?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상대적으로 보증금이 낮은 다가구 월세의 경우 보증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HF가 유리하고, 보증금이 상대적으로 높은 전세의 경우는 보증보험이 함께 가입되는 HUG 버팀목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좋은 공인중개사를 만나자입니다. 최대한 짧고 임팩트 있게 만들어 보려고 했지만 욕심을 내는 바람에 조금 길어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